자녀가 무시하면 한마디만 하라. 바로 태도 바뀐다. 자녀가 말없이 방으로 들어가고 눈을 마주치지 않으며 단답형 대답만 반복할 때 부모는 종종 무시당한다고 느낍니다. 하지만 그 침묵은 거절이 아니라 마음의 표현일 수 있습니다. 말하지 않아도 곁에 머무는 부모의 태도, 그래도 난 너한테 계속 말 걸고 싶어라는 한마디가 단절을 조금씩 풀어냅니다. 아이는 말투가 차가워지고 부모의 말을 끊고 또 시작이네라고 말합니다. 그럴 때 부모가 이번엔 듣는 쪽은 내가 해볼게라고 말하면 아이는 방어를 내려놓고 자신의 감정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. 관심을 간섭으로 느끼고 참견하지 마라고 말할 때는 그럼 내 방식대로 해보는 것도 좋겠다는 말이 신뢰를 만들어줍니다. 아빠는 몰라도 되라고 거리를 두는 자녀에겐 그래도 나는 알고 싶어라는 말이 닫힌 문을 다시 여는 열쇠가 됩니다. 거친 말투 뒤에 감정이 숨겨져 있을 땐 그 말 속상했어, 너도 그랬을까? 라고 물으며 마음을 마주봅니다. 그래서 어쩌라고라는 말에는 그 말 속에 숨긴 너의 마음이 궁금해라는 부모의 응답이 진짜 대화를 이끕니다. 자녀가 나도 이제 다 컸어라고 말할 때 부모가 이제 우리도 어른끼리 얘기해보자고 말하면 관계는 훈계에서 대화로 바뀝니다. 엄마가 뭘 알아? 라는 말에는 내가 말해줘야 내가 알아갈 수 있어라고 응답함으로써 자녀의 세계에 다가서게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, 아이는 돌아와 말합니다. 그 말 생각나더라. 부모의 한마디는 잊히지 않습니다. 반응이 없어도 무시당하는 것 같아도 진심이 담긴 말은 아이의 마음 어딘가에 남아 언젠가 다시 피어납니다. 말이 닿지 않는 시간에도 마음은 닿습니다. 관계는 그렇게 다시 시작됩니다.